주말 낮에도 안 키고 휴박 때린 내가 더 심하다고? 아, 나 완전. 어서 오세요. 오늘 왜 이렇게 일찍 지각했냐는 건 뭔 소리야. <laughs> 일찍 킨 이유는 뭐다? 일찍 끄기 위해서다. 추진력을 얻기 위한. <laughs> 3시간만 자고 출근해도 멀쩡한 사람은 그냥 체질적으로 타고나거나 아니면 본인의 수명을 갈고 있는 중 아니었을까? 뭐야 저거? 이게 뭐야? 왜 시작하자마자 왜 이래 이거? 뭐야 시작하자마자 왜 이래요? 미쳤네. 왜 이래 얘네? 죽어. 단어 선택이 고급지다고요? 아니 시작하자마자 지금 이 꼴을 당했는데 좋은 말이 나오겠냐고. 하나도 안 보여. 아니 이렇게 시커먼 데는 뭐 도대체 어떻게 보라는 거야? 설정에 <clears throat> 안 그래도 화면 밝기 관련해갖고 설정이 있나 봤는데 뭐 딱히 없어 보이더라고. 근데 또 너무 올리면 밝을 때 눈뽕 심해갖고. 그래도 뭐 이런 데는 뭐 시커매서 하나도 안 보이는데. 아니 어두운 곳에서 볼 수 있는 방법을 좀. 조용히 해, 시끄러워. 어두운 곳에서 나 안 보이는 게 정상이라고요? 아니 그럼 뭐 횃불이라도 키든가. 뭐 시커멓게 그냥 돌아다니게 해야 되냐고. 왜 안 맞음? 손으로 직접 채집해야 되는 거임? 잉어 잡기. 아, 손으로 채집이야. 아, 진짜 끔찍한 게임이야 진짜. 야, 오크도 화살로 쏴 죽이면 죽었어. 아, 환장하겠네.
Plans are giving way.
이런 것도 말이야. 그냥 불 질러버리면 되지. 어? 무슨 뭐 해제 어쩌고저쩌고 막. 응?
This just gotta keep quiet.
아, 왜 이렇게 안 가? <laughs> 아, 간섭 쩔어 진짜. <laughs> 아, 가세요. 남이사 가건 말건 뭔 상관이냐고? 아, 내 불편하니까 가라고. 아, 결국에 걸렸어. 그냥 뛰어야겠다. 엘든링보다 뭔가 역동적이라고? 그런가? 엘든링은 역동성을 못 느낄 만한 게 내가 빛만 써서 그렇다고? 아니거든? 나 적사자 화염도 썼거든?
마지막에 한 이틀 써놓고 그걸 썼다고 자랑한다고? 야, 난 반불검 안 쓰고 엔딩 본 사람이야.
An active console. There's something jammed in it.
3주 게임하면서 단 하루 썼다고? 아니, 어쨌든간 나는 반불검으로 엔딩 안 봤어. 엘든링 깨자마자 너프 됐는데 내 통했냐고? 들켰어? 내 엔딩 볼 때까지 건들지 말라 그랬어요. 네, 반불하고 뭐 이것저것 너프 당했어요. 출시했을 때 사기라고 했던 것들 좀 너프 당했어. 근데 너프 당해도 세. 내가 맛본 건 다 너프라고? 뭐 너프 하든가 말든가 넌 엔딩 봤는데 알게 뭐람. 눈깔은 언제 바꿀 거냐고요? 뭐 딱히 바꿀 게 없어서 고민 중입니다. 아, 프사 말하는 거야? 프사는 그냥 둘 거야. 근데 프사가 어때서? 아는 사람은 와, 와 그거 아시는구나 하는 그런 용도인데. 뭔지 모르면 어떡하냐고요? 그냥 그런갑다 하면 됩니다. 틀게임이라니.
Have I got news for you then?
사과해라.
West.
23년 전 게임이냐고?
They even set up camp in the south.
그렇게 오래됐나?
Our expedition right before we went through the tunnel.
틀게임이라니. 사과해라. 누나 볼 때마다 무섭다고? 그래?
What did you find out?
그럼 발더스 게이트로 바꿀까?
Most I learned to not their crystals.
응, 틀게임 맞아. 사과 안 해. 너 사과해.
Somewhere far to the west near Thorn.
Fine. I'll lay low, north of the village. See you there.
제가 빵빵이보다 이쁜 것 같아서 분하다고요? 솔직히 에일로이보다 못생긴 애가 어딨어? 너 왜 말을 그렇게 못되게 하냐고? 맞잖아! 사람은 각자 고유한 매력이 있는 거라고?
This'll be in my stash when I need it.
뭐 그래. 두수가 그렇다면 뭐 그런갑다 해야지 뭐. 제가 뭐 무슨 힘이 있겠습니까? 님들 말이 다 맞네요.
There's the entrance to the tunnel Porguf mentioned. A machine?
난 싫어요.
Never got did anyone make it out?
저 다 삭제해버려야지. 맨날 까먹네. 이 방송 끄면 그냥 바로 바로 자버리니까 맨날 까먹어. 아이, 감사합니다. 벌써 9개월이야? 리액션 없냐고요? 와, 감사합니다.
The sound of that.
너무 신난다. 펴펴. 진심이 느껴지지 않는다고요? 님들이 상대방 감정에 공감할 줄 모르는 능력을 가져서 그런 거 아닙니까? <laughs> 소울리스라고.
Porguf's missing expedition.
님들이 공감 능력이 좀 부족한 듯? 도네를 해도 시큰둥하다고?
Machine's called in backup!
무슨 소리야. 내가 얼마나 정성을 담는데. 바보들. 그게 정성이면 <laughs> 팔이 더 세라고? 뭐? 펩시가 있어? 펩시는 당장 지워야지. 아, 펩시는 못 참아. 우리 방에 펩시는 존재하지 않습니다. 우리 방에 펩시란 존재하지 않음. 킹가콜라만 존재할 뿐.
Sounds like trouble. I need more anchors.
각이 안 나온다고. 뭐 하는 거냐고?
Hello to you too!
나도 몰루.
Another ballista.
야, 안에 뭐가 있는데? 이건 뭐지? 우와, 뚫고 나오잖아! <laughs>
These rebels won't be bothering anyone else.
헐. <laughs>
The outpost won't be causing any more trouble.
그거 해보라고? 몇 시야? 아직이잖아. 아직이잖아. 제 목표 시간은 12시잖아요. 12시 아직 안 됐잖아요. 예, 예. <laughs> 내 12시에 간다, 내가 진짜. 빈정상해서 12시에 끌 거야. 아, 일찍 자라며. 일찍 잘 거야. 아, 진짜. 12시 땡 하면 끌 거야. 기다려. 12시는 너무 이르다고요? 아, 님들이 일찍 자라며요.
All the way to who knows where.
엘로이 머리 크기 버그냐고? <laughs> 말이 심하잖아.
Or things in the supply cache.
머리숱이 많아서 커 보이는 걸 수도 있어요.
Might be able to make something out of them.
어깨가 좁은 거라고? 그냥 다 복합적이겠지 뭐. 복합적이라는 거 총체적 난국이라는 뜻 맞지? <laughs> 맞는데? 맞으면 어쩔 건데. <laughs> 외모로 평가하냐고? 그럼 얘를 뭐로 평가해? 사람은 잘 죽이잖아. <laughs> 그거면 됐지. 칭찬 맞지? 오늘은 여기까지 합시다. 손이 다 뻣뻣하네요. 그거 해보라고? 야, 12시 안에 자면은 성공한 거야. 사실 좀 더 하려고 했는데 지금 손이 <laughs> 너무 뻐근해갖고 좀 나중에 해야겠어. 볼은 이제 괜찮아졌냐고요? 네. 무료 고기 반찬 끝났다고? <laughs> 참네.